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스터디입니다. 12월 20일 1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거래가 폭발했습니다. LH야 고마워 착시효과를 불러일으켜줘서. 특례 보금자리론 비비빅똥, 아니 빅똥이 아니고 진짜 비비빅똥을 쌀 것 같은 조짐이 느껴집니다. 어제 한 4시간 정도 자료를 끌고 모으다가 라이브 방송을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늦어서 하지는 못했고요. 조만간에 한번 갑자기 라이브 방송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원맨션 고점 11억 정도까지 갔던 것이 6억의 직거래 무사할 수 있을까요? 어제자 대구 MBC 뉴스 이미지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대구 아파트값 무서운 폭락 한 10% 정도 된다 그러죠. 올해 하락률이 뭐 월간 지수 나오는 것, 제가 주간으로 나오는 것, 그것이 한국부동산원에 뭐 다시 모여서 월간도 지표가 발표가 돼요. 그걸 다시 연중으로 환산해 보니까 연중 한 9% 정도 하락했대요. 집값 한창 많이 오를 때 몇 년간에 걸쳐서 뭐 25% 올랐느니 이런 이야기 나오잖아요. 이 9%가 얼마나 큰지 체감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더 문제는 IMF 보고서에서도 이야기했듯이 10%, 2019년 집값을 기준으로 10% 정도 더 떨어진다. 지금 올해 10% 정도의 체감을 느꼈어요. 근데 거기서 10% 정도 더 떨어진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내년에 더 떨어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는데 특히나 얘가 촉매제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특례 보금자리론이 왠지 폭락의 촉매제가 될 것 같다. 매도 물량, 임대 물량 보시겠습니다. 매도 물량 계속해서 감소 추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구는 9월달, 아니 10월달부터 감소 추세고요. 서울은 7월달부터 감소 추세예요. 서울은 요맘때부터 감소 추세였습니다. 서울은 7월달부터 감소 추세, 대구는 10월달부터 한 3개월 정도 차이는 있는데 매물이 줄어드는 것이 큰 효과가 없더라. 왜? 매물이 줄어드는 것보다 더 심하게 임대 물량이 늘어나니까요. 자, 전세 물량 7월 이후에 혹은 10월 이후에도 계속해서 증가 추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래 좀 완만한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전세가 줄어든다고 임대 물량이 줄어드는 게 아니죠. 전세가 줄어드는 만큼 월세가 그 자리를 또 대신 메꾸고 있습니다. 전체 임대 물량 지금 2만 개에 육박해가는 수준. 하지만 지금 잠시 주춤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또 갑자기 확 튀어오를 수 있다는 부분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내년 3만 5천, 3만 6천 입주 아시죠? 거래량 66건에 신고되었습니다. 오늘도 한 50건 정도 신고되면 적정한 수치인데 66건 LH가 열일하고 있습니다. 11월달 방송까지 거래량이 줄어드는 추세로 갔었거든요. 규제 해제되고 나서 8월달, 9월달 거래량이 늘어났다가 11월 달이 되면서 거래량이 다시 700건대 초반으로 줄어드는 수준에서 지금 12월 달은 거래량이 800건대 중반, 마치 규제 해제가 되었을 때처럼 마치 분위기가 살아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제가 1일 거래량 추산해보는 과정에서 월요일은 한 50건 정도 평균적으로 신고되더라, 그런 모습을 말씀드렸는데요. 갑자기 66건의 신고가 이뤄졌다. 이상하죠? 이상하죠? 좀 이따 밝혀집니다. 만촌 3정 가격 9억이구나. 같은 17층이니까 좀 비교가 조금 용이합니다. 14억까지 갔던 것이 9억. 수성 롯데캐슬 더 퍼스트 가격 10억까지 갔던 것이 6억. 요것도 한 40%. 요것도 한 35%. 지금 요거 10% 대구 하락했다고 말하는데 40%, 35%. 그렇다고 여기에서 다시 최고가 10억이었던데 10% 정도 하락하니까 체감상은 3배, 4배, 5배까지도 되거든요. 뭐 이게 40% 정도 하락해서 6억 정도 느낌 난다고 해서 여기서 다시 10%가 떨어진다고 해서 이 6억 같은 아파트가 다시 4억이 떨어져서 2억이 된다는 이런 의미는 아니죠. 다만 지금 아파트 30% 혹은 40% 하락에 줄을 서고 있는 아파트들이 지금 일부 아파트지만 더 많은 아파트들이 여기에 가담하게 된다. 요런 정도의 의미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50% 하락도 더 나타날지도 모르겠어요. 장원맨션 11억까지 갔던 것이 6억. 거의 이거 한 45% 정도 하락되죠. 45% 하락. 얘도 좀 문제의 소지가 있습니다. 캐스골드파크 4단지 한 35%. 숫자가 조금씩 커졌습니다. 고가의 아파트들 한신더 웨스턴 팰리스 41평형 30%. 수성하늘 테르레브. 얘는 얘기 또 자꾸 나오니까 언급할 수밖에 없네요. 장원 맨션이 한번 과거의 가격을 한번 추적해보면 2020년 10월 이때가 가장 뜨거웠을 때였거든요. 이때 11억까지 갔던 물건이 8억 9천까지도 갔다가 6억으로 떨어졌습니다. 이게 8억 9천이 혹시라도 직거래였는지 뭔지 그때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추적은 가능하죠. 추적해 볼 필요는 있어요. 이 8억 9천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에 3억 혹은 30% 미만의 가격 차이면은 뭐 세금을 양도세, 뭐 가족 간의 거래 이런 것들 추징 안 하는 그런 부분들 있죠. 그래서 이 8억 9천과 6억이라는 가격을 생각해 보면 가격 차이 3억도 안 나네. 혹은 30%, 93, 27. 요렇게 하면 요 범위로 벗어나요. 요 두 개 숫자 중에서 작은 숫자가 적용이 되는데 과연 이것을 8억 9천을 시세로 봐줄 것인지 아니면 최근 거래 건수 몇 건들을 견주어 봤을 때 이거 만약에 증여성 매매 거래였다면 추후에 세금이 추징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다. 물론 옆에 뭐 세무사나 법무사나 이런 것들을 끼고 하면은 그 정도는 괜찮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경우가 생깁니다. 월매 3정 그린코아 84제곱미터 5억, 26층이 4억, 그 아래 층들 가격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평지 푸르지오 42평형 4억 9천 <clears throat> 가격 괜찮게 받았네? 가격 괜찮게 받았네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 직거래도 살짝 의심해 볼 만도 합니다. 더샵 달서 센트럴 84제곱미터 가격 4억 7천. 인근 가격들도 굉장히 많이 조정받잖아요. 뭐 바로 옆에 있던 뭐 성당 래미안 이런 것들 가격 3억 초반대, 3억 초반대 중반대로 떨어지더라. 이게 6억 5천까지 갔을 때는 이 옆에 있던 그 아파트들도 가격이 5억을 훌쩍 뛰어넘었었거든요. 다 같이 조정을 받고 있더라. 내만 아픈 것이 아니더라. 30% 수목원 서한이 다음 30% 이상 101제곱미터 4억 3천이에요. 평수가 바뀌더라. 층수가 바뀌더라. 1+1까지도 될 수 있는 그런 시장 상황이죠. 대구 이시아폴리스 더샵 3차 38평형 30% 정도 하락했고요. 한신더휴 이스턴 팰리스 34평형 이거 4억이 무너지기도 했었죠. 이것도 고점 대비 30% 이상 하락하는 모습들. 거래 나타나는 정상적인 거래가 좀 나타난다 싶으면 40%. 칠성동 코오롱하늘채 여기도 이름 있는 아파트, 네임 밸류가 있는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이렇다라는 거죠. 상인역 모아엘가 파크뷰 25% 정도 하락했고요. 힐스테이트 다사역 버티고 버티지 못하고 나옵니다. 2년차도 아닙니다. 2년차도 아니에요. 2년차도 못 버티고 0년차에 입주 0년차에 이편한 세상 복형 같은 경우에도 바로바로 뭐든지 팔리면 야 이거 두 개 가지고 있다가 두드려 맞는 거 장난 아니잖아요. 특례 보금자리론이 마치 구제해 줄 것 같고 다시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를 띄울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아니더라. 과거 사례를 보니까 엄청난 위험을 끌어안고 있더라. 시장에 1조 정도 돈을, 아이고, 이 이야기는 다음에 하도록 할게요. 나머지 가격 아파트들 살짝 건너뛰고 침산 화정 파크드림 26평형 가격 3억 4,700, 더샵 달서센트럴 가격 평수가 낮은 것 3억 7천, 상인역 모아엘가 이것도 요 낮은 평형의 가격들도 24평형, 5평형, 26평형 요런 것들도 근래 들어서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가격이 한 단계 다운그레이드 되면서 거래가 형성되는 모습들 보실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부분이 요 아파트들 노원 한신더휴 요게 좀 수상하지 않습니까? 2017년 지난번에 이시아폴리스가 아니고 저기 어딘가요? 금호동 사수동, 네, 그곳의 아파트가 2005년차 이내 아파트, 2017년 1월 1일 이후에 승인된 아파트 LH에서 매입을 했잖아요. 그것도 주변 시세 대비 높은 가격에, 그런 것들 한번 생각해 봤을 때 요거 LH 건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살짝 듭니다. 2017년 갑자기 이렇게 2017년 아파트 노원 한신더휴가 갑자기 이렇게 거래가 많이 될 이유는 근래 없었던 것 같아요. 33평형 가격이 3억 5,300에 거래되었던 게 저게 일반 거래라고 보면은 요건 30평형이거든요. 30평형이나 35평형이나 거의 비슷한 가격에 거래가 되었다. 살짝 의심이 가기도 하는데 LH에서 무슨 아파트 샀는지 공개를 다 안 하니까요. 아마 주변에 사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떤 거래건인지.
그래서 거래량이 좀 늘어나는 효과가 있더라. 여기도 보시면 오늘 거래 많거든요. 여기 보시면 24평형도 그렇고 이런 것들 때문에 갑자기 거래량이 많아져서 야, 마치 규제지역이 해제되었을 때처럼 거래량이 20%나 증가하는 현상이 일어나네. 혹시 이게 특례 보금자리론의 예고편이 아닐까라고 사람들을 착각하게 만든다는 거죠. 수상하잖아요. 이 편한 세상 대구 금호, 요것도 2017년이잖아요. 요것도 수상하죠. 요것도 LH에서 왠지 매입했을 것 같지 않나요? 왠지 요런 거래 건수가 많이 터져 나오면서 사람들에게 착시 효과를 불러일으킬 것 같다. 근데 사실 제가 요 페이지를 더 이후의 페이지를 가지고 오다가 여기 월배 2차 아이파크나 월배 이편한 세상이나 가격이 완전히 이제 2억 중후반대, 그전에는 똑같은 2억대더라도 2억 후반대의 가격에 머무르던 것이 2억 중후반대로 한 2천만 원 정도 더 다운이 되었어요. 요걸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 사수동이나 노원동이 눈에 띄더라. 제가 건수는 다 세진 않을 거예요. 궁금하신 분은 LH 한번 물어서 좀 알려주세요. 제가 전화를 너무 많이 했더니만 전화하기가 좀 그러네요. 건당 거래 대금은 올라가는 추세. 2,000건의 거래량을 돌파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모습. LH가 지원 사격을 해줘도 850건, 900건은 넘어설지도 모르겠어요. 갑자기 이렇게 LH 거래 건수가 연말에 확 신고가 되면 혹은 좀 아껴놨다가 내년에 특례 보금자리론 신고, 아니다, 그거 1개월 내로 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미룰 것 같진 않네요. 3억 미만 비중은 줄어들고 3, 4억대. 근데 추가 하락에 대한 우려 있습니다. 있어요. 근데 하지만 한 5년 사는 동안 5천만 원 떨어진다? 그 전세나 월세 살면 1년에 한 1,000만 원 정도 까먹거든요. 그걸 감안해보면 내 집을 샀을 때 10% 정도 떨어지는 거, 그 정도는 내 살았는 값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분들, 그 어느 정도 자기 자본 비중이 높아야 그게 가능합니다. 금리가 사람을 잡거든요. 하지만 디딤돌 대출이나 이런 정책금융 상품들 생각보다 쓸만한 게 있어요. 생각보다 쓸만한 게 있습니다. 분양권 22건의 거래량. 분양권 가격 보시면은 야, 내가 생각했던 가격보다 앞자리가 1자씩이나 더 떨어졌네. 대구의 오페라 W 같은 경우에 4억 6천이거든요. 야, 그래도 이거 5자는 지켜줘야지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4자로 떨어지더라. 청라힐스자이나 이런 시내권에 있는 아파트 6자는 지켜줘야지 했던 것들이 6자가 보이네 했더니 왜 99제곱미터고 생각보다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못하더라. 빌리브스카이 6억 2천. 근래 가격 잘 받았습니다. 저 정도면 저 정도 가격 받고 있는 거 없어요. 대구의 오페라 W 또 보시면은 앞에 얘는 5자는 지키겠지 했던 것들이 4자로. 두류파크 KCC 스위첸도 숫자가 바뀌더라.
서대구 KTX 역무회 다음에 거래 건수가 좀 많이 있었어요. 얘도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 청라힐스자이 24평형이라든지 두류파크스첸 한 28평형 정도 되나요? 앞자리가 내가 생각했던 숫자가 아니더라. 아니, 내가 생각했던 숫자라기보다는 제가 올해 계속 꾸준히 1년 동안 꾸준히 영상을 계속 올리는 가운데 이 정도 가격은 그래도 지켜주겠지. 그래도 어느 정도 뭐 5자 초반이라든지 이렇게 특별한 가격들 좀 지지되는 그런 모양새들이 있었는데 그것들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전세 거래량 64건, 오늘 월세 거래 71건일 거예요. 전세 거래가 살아나지 않는데 갑자기 매매 거래만 좀 살아나고 조금 월세 거래 맞죠? 오늘 매매 거래 64건이었거든요. 전세 거래 64건이에요. 뭔가 이상하잖아요. 이게 똑같아질 정도는 아니거든요. 시장 분위기 안 좋을 때 전세 매매 거래 1건, 전세 거래 2건 요 정도 비율이 형성되었었는데 좀 수상하더라. 전세 거래 살아나지 못하더라. 옆에 날짜들과 견주어 보더라도 턱없이 부족한 거래량임을 아실 거예요. 턱없이 부족한 전세 거래량. 근데 매매 거래만 살아난다? LH더라. 가격들도 생각보다 이게 갱신 거래들이 좀 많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시국에 이안 동대구 가격을 누가 전세 계약을 4억 천에 하나요? 이거 말도 안 되잖아요. 이게 갱신이라고 보기에도 좀 수상하다. 생각보다 좀 수상한 것들이 가격들이 너무 많아서 이거 일일이 다뤄드리지는 못하겠는데 그래도 한 60% 선은 그래도 납득이 가겠더라. 근데 지금 금리 오르는 상황 보니까 이 편한 세상 범어처럼 이렇게 한 50% 선이 저는 계속 맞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생각보다 돈 빼주기가 쉽지가 않더라. 전체 시장 규모, 전세 시장 규모가 저는 800조 시장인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1600조 시장이래요. 이 시장이 지금 거의 한 1000조 정도 수준으로 줄어드는 수준으로 가고 있다. 부동산 시장에 있는 돈이 그만큼 단순히 뭐 주택담보대출을 뭐 갚고 뭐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더라. 시장에 갑자기 600조라는 돈이 사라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무시무시하지 않나요? 600조라는 돈을 만약에 거꾸로 해서 시장에 불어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전세 가격이 막 치솟아 오르면서 매매 가격이 막 점프하는 현상이 일어날 텐데 그 반대 현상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게 끝이냐? 끝이 아니더라는 거죠. 전세에 신뢰하지 않습니다. 빌라왕 사태라든지 지금 연일 뉴스 오늘 아침에도 보도가 되어 나오던데요. 아, 좀 심했더라라는 느낌이 들 정도. 전세 가격대별 거래량 아마 다 알고도 방치했겠죠. 왜 아파트 쪽으로 사람을 더 몰아가야 되니까 또 <clears throat> 다 4억 이상 비중 10% 정도 전세는 지켜주고요. 저게 이게 수상하더라는 거죠. 이게 뭔가 또 <laughs> 이면에 그런 것들 있습니다. 분명히. 월세 거래량이 신고가 더 많이 되는 하루였고요. 자, 임대 거래량 전체적으로 박스권 6월 이후로 박스권에 갇힌 그런 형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긴 시간 시청 감사합니다.